내시고 오늘 안전수칙을 잘 지켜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. 열정적인 고양 콘서트 마지막 마무리하고 One Love라는 앵콜곡까지 들어봤는데요. 이제는 조금 차분히, 오늘 특히나 오늘 우림 씨가 말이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오늘 우림 씨,
그러나요?
우림 씨의 이 좋은 목소리 아낌없이 좀 들려주세요.
네.
예, 그럼 마지막 소감하면서 아마 아낌없이.
네.
아직 그러면 소감은 또 소감대로
네네.
아, 그럴까요?
있을 수 있는데 뭔가
그래요.
네네.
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반환점을 돌았잖아요.
그렇죠.
이 더 포레스텔라 콘서트가 오늘 이제 8번째 공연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는 그 시점인데 개인적으로 포레스텔라에게 바라는 게 있다면 혹은 포레스텔라는 뭔가 좀 나는 이런 팀인 것 같아요.
어.
답을 좀 찾은 것 같아요. 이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음.
소감하고 별개로.
사실 저는 지금의 포레스텔라는 굉장히 잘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뭔가 답을 찾아서 가지만 어떻게 보면 그 답을 이미 가지고 출발한 여행일 수도 있다?
음. 예. 아.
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뭔가 저희가 원하는 답은 우리 안에 있는데 그 꿈을 가지고 뭔가 다 같이 그냥 여행을 하는 느낌?
음.
그런 느낌이 들어서 사실 포레스텔라는 이게 부족해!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지금을 잘 유지하고 지금의 관객 여러분들과 즐기자, 이런 마음이 가장 더 큰 것 같습니다.
음. 아. 아.
근데 멋진 말이네요. 이미 답은 내 안에 있다라는 게 그게 굉장히 와닿는 말이에요.
음.
네.
네.
좀 깰 수도 있지만 오늘 이 공연 끝나고 뭐 드시고 싶으세요?
네. TMI네요.
예. 갑자기 또 궁금하네요.
이게 사실 공연 전날은 부을 것 같아서 잘 안 먹거든요.
어.
근데 어제 딱 끝나고 나니까 너무 먹고 싶은 두 개가 있었어요.
뭐요?
라면이랑
아.
치킨이 먹고 싶었어요. 지금 치킨 시켰습니다.
어떻게
그러니까 지금 치킨 시켜주셨어요.
배가 고픈 것 같아요. 예.
아, 어.
여러분들 오늘 야식 맛있게 드시고 내일 월요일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아, 맞습니다. 아,
좋습니다. 우림 씨가 또 연달아서 소감을 하면 좀 부담스러울 테니까
네.
네네. 쭉 가시죠.
순서를 아니면 저부터 해볼까요?
네, 형부터 하세요.
네, 좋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틀간에 이제 고양 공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저희에겐 굉장히 뜻깊은 공연장이고 여러 가지 감정들과 추억들이 이 공연장에 하나하나씩 쌓여가고 있어서 내년에 다음번에 또 왔을 땐 어떤 기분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런 궁금하기도 한 마음입니다. 무사히 공연을 할 수 있었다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그게 제일 감사하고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에요. 요즘엔 그게 가장 간절하기도 하고요. 다시 한번 이렇게 힘든 공연장에 와주셔서 그리고 힘들게 잘 공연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는 오늘 공연하면서 늘 그래도 열심히 불렀지만 오늘은 뭔가 조금 더 관객분들하고 아예 하나가 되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뭔가 항상 이제 뭔가 노래를 하다 보면은 아, 이 파트에서는 아, 이렇게 불러야지, 이 파트에서는 이렇게 불러야지, 아, 이거는 꼭 해내야 될 숙제야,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매번 진행을 했었었는데 오늘은 약간 아까 여러분들과 함께 마주치면서 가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자동적으로 그 마음으로 이렇게 쭉 이끌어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힘이 더 나고 오늘 우리 멤버들이 얘기해줬지만 오늘 좀 <laughs> 에너지가 좋다 하는데 오늘 제가 진짜 힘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약간 이 두 개가 하나가 되는 느낌이 이런 건가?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, 진짜 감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저에게도 이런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어려운 시국에 저희 얼굴 그리고 저희 노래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앞으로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많은 통로로 다가갈 수 있는 포레스텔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힘들고 위험한 그리고 위태로운 이 시기에 이렇게 공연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부모님이 그 말씀을 하시던데 팬분들이 본인들보다, 그러니까 본인이라 하면 부모님이죠. 더 가까운 가족 같은 분들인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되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은 어제 오늘 안 오셨거든요. 예. 코로나 때문에 못 오겠다고 하셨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코로나 역경을 다 뚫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아, 정말 맞다. 가족보다 이제 더 가까운 분들, 진짜 가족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부모님께 오늘 전화할 거예요. 네, 정말 응?
낫다고? 부모님보다 더 낫다.
아, 더 가족인 것 같다. 부모님 말씀이 맞다.
예.
아, 항상 또 낳아주신 부모님께 또 더 낫다고 하면 또 서운해하시죠.
네. 아, 예.
네, 그리고 뭐 조금 까먹었다.
미안해요. 내가 말 걸어가지고.
아니요.
그럼 갔다가 다시 와도 돼요.
아, 그래요? 네.
그렇습니다. 여러분 요즘 많이 지치시죠? 점점 좋아질 듯 하면 또 그런 일이 생기고 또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으면 또 그런 일이 생기면서 계속 이 마스크가 쓰고 있는 이 나날들이 지속돼서 굉장히 지치실 것 같은데 저희는 이런 지치신 여러분들께 늘 에너지를 드리고 이런 힘을 드려야 되는 게 저희의 의무이자 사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저희도 면역력을 정말 끌어올려서 여러분들께 정말 가진 이 모든 에너지들을 드려서 이 역경을 같이 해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드릴 수 있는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면역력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일 월요일부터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없었던 거.
아, 끝났는데.
아니, 사실은 우림 씨가 말했던 건데, 저희는 내일 쉬잖아요.
아, 맞아요.
간만에 포레스텔라 내일 휴무입니다. 하지만 돌아가셔서 또 월요일 출근하셔야 되니까.
맞아요.
월요일 화이팅이라는 그 응원을 저희 우림 씨가 올림픽 버전으로 한번 쏴주시면 어떨까.
자, 여러분, 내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 너무 싫으시죠? 하지만 시간은 갑니다. 네, 어쩔 수 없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한번 할게요.
월요일 화이팅!
네, 여러분 다른 게 화이팅이었지만 이렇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아이고. 그리고 이제 좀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느덧 뭔가 이제 밖에 산책하기 좋은 계절이 오는데 옷 입기 좋은 계절이잖아요. 월요일 이기시려면 월요일에 회사 가셔서 인터넷 쇼핑하세요. 예. 넣으셔야 될 원피스도 많으실 거고 치마도 많으실 거고 위에 거 사면 아래 거 사야 되고 아래 거 사면 위에 사면 위에 거 사야 되고 여러분 그냥 쓰세요.
괜찮아요?
예. 뭐 이길 수 있습니다. 예. 또 좀 더 길어질지도 모르니까 그냥 일단 옷 사고 겨울 것도 사세요. 예. 돈은 여러분 거니까요.
내일 아침에 일어나셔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아, 일단 넣어놨다가.
선택되지 않네요.
그래요, 그래요. 예, 맞습니다.
역시 또 마지막은 화기애애 해주는 건 또 민규 형이네요.
예, 아니, 쿠폰, 요즘 쿠폰 많이 주더라고요.
고맙습니다.
저도 하이버라는 무슨 이렇게 맨날 이렇게 알림이 와요. 그럼 알림 오면 사야죠. 정리해줘야죠.
네.
<laughs> 예, 자, 우리 포레스텔라도, <laughs> 뭐야, 마무리 못하겠다. <laughs> 마무리해주세요.
마무리요?
네.
언제나 마무리는 참 아쉽고 사실 마무리하고 싶지 않잖아요. 저희 모두가.
그래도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말이 자꾸 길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잠깐 딴 데로 새기도 하는데 포레스텔라가 그래도 여러분들께 마치 제가 지금 만약에 내가 강호라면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포레스텔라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드릴 수 있는 어떤 약속, 선물은 이렇게 꾸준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, 최고가 아닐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언제나 잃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무대 위에서든 밖에서든 정말 좋은 음악으로 좋은 활동으로 보답하는 그런 포레스텔라가 되겠습니다. 정말 고양 콘서트 마지막 인사 한번 해볼까요?
저희의 첫 시작을 열었던 곡 이는 알뜰 아프다 들려드리면서 저희 고향 콘서트에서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쉽지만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.
포레스텔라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쉬워요.